큐.
양띠 없다.
야, 그렇게 거대한데 뭐가 없긴 뭐가 없냐.
나 얼굴 완전 작거든.
완전 커.
뒤진다.
라이언! 라이언 불러봐.
이리 와봐, 라이언 이리 와봐. 라이언 너랑 비교 마라.
라이언, 라이언 가봐.
이리 와봐, 라이언.
라이언 작은 한테 가봐.
이리 와봐. 그렇지. 자, 라이언 우리 착한 라이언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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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궁뎅이 고집만 세가지고.
왜 때려?
야, 작지 내가.
너가 크다, 야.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진짜.
내가 얼굴이 작지 얘보다.
너 나중에 영상에서 확인해봐.
내가 작아.
놀래가지고 너 딸도 왔다.
보자! 자, 여러분, 아, 너무 덥습니다. 머리통 지진나겠어요. 비는 안 오고 햇빛은 세고 라이언은 도망가고. 어쨌든 오늘도 열일하는 여자 보스엄마 양띠입니다. 짜잔! 오늘은 뭘 할 거냐? 자, 고구마 심으러 왔어요. 요 고구마 줄기. 아시겠지만 고구마는 우리가 먹는 고구마를 심어서 고구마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 고구마 줄기를 심어서 고구마가 그러면 뿌리를 뻗어서 그 뿌리가 고구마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고구마 줄기예요. 요걸 심으면 돼. 요거는 이제 보시면 뿌리가 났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인터넷에서 산 겁니다. 요즘에 좀, 예?
품종이 뭐예요? 품종이 뭐예요?
품종 밤고구마래요. 제가 산 거 아니고요. 저희 언니들이 산 거예요. 이게 두 단 샀는데 3kg? 3kg에 3만원?
아, 3만 원이 안 돼서 무료 배송이다. 26,000 얼마였나? 24,000 얼마였나?
3만원이 안 됐다고 합니다.
해남.
응?
해남 거예요.
아, 해남 밤고구마. 또 고구마는 또 해남이 유명하죠. 저희도 이제 맛있는 고구마를 먹어보려고 인터넷에서 해남 밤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늘에서 이틀 정도 시들린 거지.
예, 시들려서 물 뿌리면서 신문지 덮어주고 젖은 덮어주고 애를 아침 저녁으로 뒤집어주면서 아주 애지중지해서.
응.
그런데 밤고구마 이거 좀 고구마 이식 늦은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늦게 됐습니까?
아니요. 비가 안 와서 그래요. 비가 안 와서. 비가 오기를 기다렸는데 너무 안 와요. 그래서 그냥 기다리다가 원래 고구마 농사 못 지을 것 같아서 늦게라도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심을 건데, 아, 저희가요 지금 한 마리 어디 가시 댕댕이. 우리 테리 어디 가시?
요거는 보스, 요거는 라이언.
응. 아, 우리 보스 꼬리 흔들어. 저희가요 이제 오늘은 조금
테리는 안에 있나 보다. 앉아봐.
썰을 풀 게 있어요. 저희가 이제 반려견이 저희가 총 그 전에 이제 4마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보스, 라이언, 그리고 안에서 나오지 않는 우리 삐짐이 테리 왕자, 테리까지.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넜죠. 우리 장군이, 우리 막둥이, 아, 막둥이가 아니고 우리 맏이, 우리 집안의 장남이면서 대들보이면서 기둥이면서 정말 완벽했던 우리 장군이가 이제 얼마 전에 무지개 다리를 건네서 우리 왕빠가 진짜 많이 힘들어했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을 이렇게 좀 추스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유기견을 입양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유기견을 입양하기로 해서 입양하러 갈 건데 언제 가느냐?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그러면 내일 일요일, 모레 월요일 날 이제 그쪽에 전화를 해서 가서 이제 입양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애칭도 지어놨어요. 애칭이 뭐죠?
풍뎅이!
애칭이 풍뎅이입니다. 왜 풍뎅일까요? 왜 풍뎅이인지는 이제 저희가 입양하고 할 때 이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저희 이제 조금 왕빠가 너무 이제 상심이 컸어요. 그 상실감이나 이런 게 너무 좀 많이 커서 어떻게 할까 좀 많이 고민해서 이제 좀 알아보기도 여기저기 알아봤어요. 알아봤는데 뭐든지 뭐 물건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이게 인연이라는 게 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빠가 이제 그 녀석이 조금 장군이를 많이 닮았다고 해가지고 그나마 그래서 이제 그 녀석으로 이제 낙찰이 됐는데, 잘 와서 저는 좀 잘 와서 잘 적응해서 잘 컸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게 이제 그 유기견을 입양할 때 그 포인핸드라는 그 어플이 있어요. 핸드폰에 이제 그 뭐 플레이 스토어나 이렇게 들어가시면 포인핸드라는 그 어플이 있는데, 포인핸드 깔고 들어가시면 그 각 지역별로 이제 나옵니다. 유기견 뭐 구조 현황이라든가 이제 뭐 입양하는 녀석들 이제 나오는데 좋더라고요. 보면은 이제 물론 나이가 있는 녀석도 있고 뭐 큰 녀석도 있는데 이제 새끼일 때 구조돼가지고 이제 입양을 기다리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보시고 이제 입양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또 그렇잖아요. 반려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저는 그 포인핸드 어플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된다면 여러분들도 굳이 뭐 이제 애견샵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사지 마시고 또 이제 유기견 애들 공고기간, 일정한 공고기간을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도 입양이 되지 않으면 슬픈 현실이고 잔인한 현실인데 안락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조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제 보면서 거기 있는 녀석들 보면서 다 데리고 와서 키우고 싶지만 제가 세상의 모든 유기견을 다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생각했어요. 저한테 오는 한 녀석을 잘 키우겠다고 끝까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세상의 모든 애들 다 구할 수는 없지만 한 마리 한 마리 정도의 그 애들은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한테 주어진 한 녀석 한 녀석을 잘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책임지신다면 이 유기견도 점점 사라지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팬데믹 퍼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팬데믹 퍼피.
양띠의 견해를 듣고 싶어요.
아, 팬데믹 퍼피.
예.
아, 우리 용띠 간만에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했습니다. 저 사람이 전혀 시사에 어울리지 않는데 시사랑은 정말 시사 정말 거리가 멀 것 같은데 갑자기 뜬금없이 팬데믹 퍼피를 던져서 이게 뭔 난린가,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뜰라나라는 생각이 순간 들었어요.
나 시사에 완전 밝거든. 내가 비울 건가 그럼?
언니가 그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짓을 해가지고 비 안 올 것 같아. 하늘이 노해서.
말도 안 되는 짓 하니까 비가 와야지 하늘 노해서.
자, 팬데믹 퍼피가 그게 이제 코로나로 사람들이 이제 재택근무를 하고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러지 못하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그게 굉장히 그게 횟수나 이런 게 늘었대요. 그래서 늘었다가 이제 코로나가 이게 조금 격리라든가 이런 게 좀 끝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한 3년 정도 지나니까 위드 코로나라고 해가지고 점점 이제 격리 해제라든가 뭐 거리두기라든가 이런 게 전부 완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음식점도 가고 뭐 축제도 하고 뭐 이런 거 이제 여행도 갈 수 있고 해외도 그렇고 국내도 그렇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을 굉장히 많이 버리고 있다고 합니다. 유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2, 3년 동안 같이 지내던 녀석을 그렇게 한꺼번에 유기를 하다 보니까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팬데믹 퍼피라고 하는데 저는 알았어, 사랑해, 사랑해. 엄마는 너 사랑하지, 그렇지? 알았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무슨 박애주의자도 아니고 무슨 이제 사람이나 동물이나 뭐 아주 그 뭐 구호활동을 펼치고 뭐 이런 거하고는 좀 거리가 먼 사람인데 그래도 나한테 온 생명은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키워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팬데믹 퍼피를 하는 그게 너무 조금 무책임하지 않나 싶어요. 처음에 입양을 했을 때는 물론 작고 귀엽고 하니까 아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너무 그래서 또는 또 뭐 불쌍해라고 해서 이제 데리고 와서 입양을 했겠지만 그럴 때는 한 번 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이 녀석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또는 이제 내가 뭐 어떤 상황이 사정이 생겨가지고 했을 때도 끝까지 책임질 수 있을지, 이 녀석이 지금 나이가 더 들면 당연히 사람도 그렇지만 애들 동물들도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프고 그러다 보면은 뭐 동물병원에 가야 될 일도 많고 그러다 보면 생각지도 못하게 지출이 커지기도 하고 내가 신경 쓰고 해야 되는 부분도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심각하게 고민을 진지하게 하시고 가족분들하고도 상의를 하셔가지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도록 그럴 때 이제 조금 입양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팬데믹 퍼피는 너무 사람들이 무책임해요. 그 입양 문의를 했을 때도 그쪽에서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경우에서라도 파양은 절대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치 라이언이? 너 웬일로 자진행 왔나?
응. 라이언도 경 생각하나 봐. 지금 우리 라이언 똑똑해가지고 다 알아들어.
여러분들도 뭐 비단 동물뿐만이 아니라 뭐 사람이 됐든 뭐 동물이 됐든 또는 뭐 식물이 됐든 내가 키우고 내가 책임져서 이제 했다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 어디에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 얘네들한테는 주인이 이 세상 얘네들 그 세상 얘네들 우주의 전부라고. 그 주인한테 버림받는 건 진짜 세상이 사라지는 거니까 조금 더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너무 심각한 얘기를 해서 막 하다 보니까 내가 막 울컥울컥했어.
그랬구나. 근데 맞는 말이지. 그러니까 어려움도 많고 경제적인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애를 그렇게 버리면 그거는 그 애한테 사형 선고니까 좀 되도록이면 그런 진짜 불가피한 사유가 있다고 얘기를 하긴 좀 그렇지만 좀 끝까지 그래도 함께 어려움을 좀 헤쳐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왜 애들이 오래 못 살잖아요, 애들이.
못 살아요.
지금 20세 견생 이렇게 하는데 20년 살기 쉽지 않더라고요. 우리 장군이도 9살이 채 안 돼서 이제 좀 악성 종양으로 해서 갔으니까 좀 짧은 시간이니까 끝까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마!
목이 메이네. <laughs> 월요일에 풍뎅이 데려오는 거, 예, 풍뎅이 데려오는 거 좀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애들
풍뎅이 데려오고 또 걔가 우리 자연을 닮은 사람들과 어떻게 어울려 살아가는지도 영상에 종종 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지금 같이 하는 반려견이나 반려묘, 반려동물들 정말 끝까지 같이 해주시고 좀 소중히 이렇게 가족이니까요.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함께 해주시길, 예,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고구마 마저 심으러 가겠습니다.
고구마 마저 심고 여러분, 자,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자,
우리 라이언도 시골의 자부종이에요. 여러분 그 품종 너무 따지지 마세요.
뭐야, 얘 어바시티야.
어버시티가 뭐?
도시.
응?
도시.
몰라. 어쨌든 여러분 믹스가 튼튼해요. 우리 라이언 잘생겼죠?
순종이 뭐가 중요해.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품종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라이언은 라이언이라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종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 품종 그런 거 뭐 품종 따지지 마시고 그냥 나한테 있는 녀석한테 최선을 다하세요. 그 녀석은 이 녀석들은 항상 자기 주인에게 최선을 다합니다. 매 순간.
그렇지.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도.
사람들도 매 순간 자기 그 반려동물한테 최선을 다하십시오. 사람이 문제야, 사람이.
이 사람이 제일 문제야.
자, 라이언 발바닥 보여주고.
자,
자, 그럼 다들 건강하시기에 자연을 닮은 사람들 구독해주시게.
안녕.
안녕.
<laughs> 라이언 안녕. 라이언 멋있다.
안녕. 안녕, 안녕.
뿅!